예, 오늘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입니다. 아, 이번 주 우리 강단의 말씀이 뭡니까? 이 아침예배 성경을 보기 전에 예수님께서 어, 양의 문을 설명하셨고 선한 목자를 설명하셨고 내 양을 설명하셨습니다. 그죠? 어, 오직 양의 문으로 들어와야 양을 살리는 것이다. 그래 되어 있습니다. 담을 넘고 온 것은 다 도둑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로만 구원받는 비밀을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리스도는 선한 목자셔서 양을 위해 생을 거시고 또 양을 아시고 양도 나를 안다 그랬습니다. 구원의 비밀, 또 여정의 비밀을 얘기하시고 함께 하심의 비밀을 말씀하신 거고 구원의 비밀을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내 양은 그래서 내 음성을 따른다 그랬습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이번 주에 강단의 언약으로 붙잡은 게 뭡니까? 모든 문제, 위기, 갈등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그랬습니다. 어, 오늘 이, 본, 이 강단의 흐름 속에서 이 본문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여러분, 문제, 위기, 갈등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부터 들어야 됩니다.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 고린도 교회에게 쓴 편지가 이 고린도 전서잖아요. 특히 전서에. 뭐 앞에 쭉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교회 안에 지금 너무나 문제가 많고요. 위기가 와 있습니다. 많은 문제들이 와 있어요. 막 패가 갈려져 있고 막, 어, 막 이, 이, 이 교회가 막 갈라져 있다 이 말이에요. 막 이 죄를 지은 사람들이 막 그게 자기가 맞다고 막 주장하고 있고 지금 뭐 난립니다. 문제가 가득한 교회입니다 지금. 또 밖에는 이 고린도 지역이요. 밖에 우상의 신전들이 많은 지역이에요. 밖에 우상의 세력들은 어마어마한데, 그죠? 또 사람들 간의 갈등 지금 많은 그때입니다. 이게 뭐라고 되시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니 지금 이리 문제 많은데, 예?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 이 감사한다라는 표현인 겁니다. 어, 요 앞에 고린도 전서 십오 장을 좀 읽어보시면요. 여기서 말하는 승리는 뭐냐? 우리 최후 승리라고 그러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로 맺으셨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하게 될 것이다. 그죠? 예수님의 부활은 과학적입니다.
오백 명이 받고 성경대로 써 있었고, 그죠? 어, 그 예수님이 부활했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한다 이 말이에요. 쫙 설명한 겁니다. 그게 뭡니까? 지금 문제, 위기, 갈등 속에서 흔들리지 말고 최후 승리를 바라보고 감사하라. 여러분, 이런 어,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듣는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결론부터 딱 붙잡는 겁니다. 우리 요한복음의 이번 주 본문에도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멸망치 않게 될 것이다. 그죠? 너희를 빼앗을 자 없다. 여러분, 문제, 위기, 갈등 속에서 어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결론부터 내라 이 말이에요. 분명히 하나님은 문제, 위기, 갈등이 아니라 하나님은 최후 승리를 준비하고 계시다. 분명히 이 문제, 위기, 갈등을 통해 하나님 최후 승리를 바라보라고 하시는 겁니다. 절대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절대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정말 이 언약 붙잡는 은혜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십팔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그러므로 최후 승리를 바라보면서요. 우리 결론 바라보면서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압니다. 어, 많은 분들이 물론 주의 일, 그래서 여러 가지 헌신 이런 얘기도 합니다만은, 아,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랬습니다. 주의 일이 뭡니까? 믿으라는 겁니다. 믿음에 더욱 힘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에 더욱 힘쓰는, 언제요? 문제위기 갈등 속에서요. 그걸 보고 집중 그런 겁니다. 더 힘쓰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수고가 그랬습니다. 수, 수고가 막 힘들고 노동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시간을 드리는 겁니다. 그죠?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을 드리는 겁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들의 영혼은 아무도 못 뺏어가는데 사단만 속인다니까요. 그 귀한 여러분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귀한 마음과 생각에 사단은 계속 염려하게 하고 문제위기 갈등 속에서 흔들리게 하는데, 주님은, 그죠? 지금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결론부터 붙잡고 최후 승리할 것을 바라보면서, 그죠? 오늘 수고하는 겁니다. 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실상을 믿는 믿음을 묵상하라 이 말이에요. 그 음성을 묵상하라. 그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라 그랬습니다. 아, 그래서요, 아, 우리가 예수님을 이천 년 전 동화처럼 알고 있다면 응답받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문제위기 갈등을 통해서 실상으로 바꾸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영세전부터 존재하셨던 분이에요.
창조주시라니까요. 요한복음 일 장에 보니까 그 창조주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래서 그분이 말씀이시다. 그분 속에 빛이 있고 생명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게 뭡니까? 성자 하나님은 영세전부터 계셨다 이 말이에요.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시다. 그죠? 그 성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보호자의 권세를 내려놓으시고요. 그 창조의 권세, 그죠? 왕의 권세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버릴 권세도 있고 얻을 권세도 있다. 그 권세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왜요? 죄 없는 어린 양 그랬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그랬습니다. 십자가에 어린 양, 죄 없으신 어린 양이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이름을 믿는 우리도 함께 죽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비밀을 볼 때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죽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게 되는 거예요. 이 엄청난 비밀입니다. 우리의 죽음이 그리스도께 전가돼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심으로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사단의 일에서 해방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죄와 재앙에서 제, 이, 대, 저, 해방되게 되는 겁니다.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마음으로 묵상하다가 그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 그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이 임한다 이 말이에요. 구원의 비밀. 그 정도가 아닙니다. 그 그리스도는 오늘 아까 얘기했죠. 부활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승천하셔서 지금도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 지금 어디 계십니까? 실상이 뭔데요? 예수님 어디 갔는데요? 그냥 우리가 뭐 저 어? 단군 신화 믿듯이 믿는 거 아닙니까? 지금 사, 살아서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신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십육 장에 내가 영원히 네 속에 함께한다. 왜 네 속에라고 합니까? 주님이 나를 알고 내가 주님 알도록 하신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이, 이 아침에 우리가 말씀 듣고 묵상하는 이유가 뭡니까? 주님이 나를 아시고 여러분도 어떤 상황이 있든지 다 아신다 이 말이에요. 내가 주님을 알게 하십니다. 이 시간에 주님의 뜻을 알게 되고 주님을 알도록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이 참 행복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수고를 그치지 않기를 예수님을 축복드립니다. 그 축복을 누려야 돼요. 지금 역사하고 계시다. 최후 승리를 붙잡고, 그죠? 결론 붙잡고 가는 겁니다. 두려움이 올 때도 있습니다. 결론부터 붙잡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는 죽음을 각오하는 겁니다. 죽어도 좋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다. 주님이 최후 승리를 보장하셨기 때문에 나는 주님과 함께 간다. 여러분, 이 흑, 이 고백할 때 흑암 세력 다 무너진다니까요. 여러분 마음과 생각에 어둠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라.
여러분 거의 이 문제 위기 갈등을 거치면서요, 믿음이 실상으로 바뀐다니까요. 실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그죠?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 그 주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내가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가르치고 알려줄 거야. 그죠? 어, 저도 뭐 현장 가고 뭐 교회 뭐 어떻게 될지 잘 모릅니다. 그게, 그게 좋은 게 하나 있어요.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모르고나 하십니까? 아니 갑자기 제가 지금 뭐가 필요하다 뚝 떨어지지 않잖아요. 하나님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뭡니까? 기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계속. 아, 이게 축복이다 이 말이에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수고하는 은혜 있기 바랍니다. 그 정도 아니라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장래일까지 알도록 내 안에서 역사하시겠다. 주님이 함께 하셔서 장래일까지 알려주신다고 약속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수고를 그치지 않게, 특히 문제 위기 갈등 만났을 때는 결론부터 붙잡아요. 아, 그럼 흔들립니다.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지? 최후 승리 붙잡아라. 혹시 어, 지금 투병 중에 계신 분들 최후 승리를 붙잡아라. 내가 병을 나으려고 예수 믿는 게 아니다. 최후 승리를 주셨다. 오늘 나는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을 것이다. 나는 그리스도를 실상으로 믿을 것이다. 그 수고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음으로 묵상하는. 그죠? 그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 남아있는 게 뭘까요? 아니, 돈이요? 돈은 여러분 남기고 가시면 다 남들이 씁니다. <laughs> 성공이요? 여러분 죽으면 아무도 기억 못합니다. 뭐 묘비에다가 기억할지 몰라도 아무도 기억하지 않습니다. 기억해봤자 일 년에 한두 번입니다. 그럼 뭘까요? 뭘 남길 계획이 있습니까? 영원한 계획이 있어요. 그 돈이나 성공이 가치 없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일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숨 쉬고 있고, 여러분들이 가고 있는 그곳에 영원한 걸 남길 수 있는 사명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얘기하셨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게 될 것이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십구 절에 병든 자들을 치유하게 될 것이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어린 양을 먹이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가는 곳마다 증인 될 것이다. 캠프할 것을 얘기하셨죠. 그죠? 이걸 실상으로 믿는 겁니다. 좋다. 최후 승리를 바라보면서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와 저주와 사단에 의해서 십자가의 능력으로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셔서 나는 이 땅에 영원한 거 남기고 간다. 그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마음에 묵상하는 참된 소망을 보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이거는 이 뭐 단순히 지금 문제가 이렇게 해결되다 저렇게 한 게 아니라 그 너머를 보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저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내가 너무 상황 따라서 사는 거 아닌가? 문제 나타나면 문제 해결하기 바쁘고, 위기 만나면 위기 극복하기 바쁘고, 사람하고 갈등해서 갈등 풀기 바쁘다가 시간 다 지나가는. 그거 막 차박차박 그거 고민하고 그거 하다가 쉽게 말하면 상황이 주님이 나를 이끌고 계신 게 아니고 상황이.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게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 왜냐? 최후 승리가 있기 때문에. 그죠? 주님은 양의 문으로 나에게 오셨고, 아, 선한 목자로 나를 구원하셔서 아, 당신의 음성을 따라 당신의 일을 우리를 통해서 하실 것인데, 그죠? 최후 승리를 바라보면서 오늘 누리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실상을 믿는 믿음입니다. 지금도 역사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믿는 겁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 주님이 가지고 계신 영원한 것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 저와 이 복음의 비밀을 남기고 가게 하옵소서. 제자를 세우게 하옵소서. 복음의 비밀 가진 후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정말 병든 자를 치유하게 하옵소서. 그죠? 지역 지역마다 이 빛을 들고 캠프하게 하옵소서. 영원한 것 남기게 하옵소서. 문제, 위기, 갈등이 있을수록 진짜 소망이 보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아, 뭐, 문제와 위기, 갈등 속에서 주시는 진짜 축복을 여러분 받기를 예수로 축복드립니다. 희한하죠. 문제, 위기, 갈등 속에 나는 시달리다가 진짜 소망. 이 사람이 누굽니까? 요셉입니다. 형들한테 시달리다가 진짜 참소망 봐버렸어요. 여러분, 이 주의 일에 힘쓰다가 이 수고하다가 이런 축복 누리기 바랍니다. 모세가 저 광야 사십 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버려진 것 같이 여겨졌다니까요. 근데 이 묵상하다가 참 소망 봐버렸어요. 애굽으로 가라. 피제사 드리러 가라. 그죠? 사무엘이, 어린 사무엘이요. 아, 언약궤 곁에 누웠다가 참 소망을 봐버려요. 다윗이 에, 진짜 참 소망을 보는 겁니다. 성전. 이 참 소망을 본 자에게 하나님은 하늘의 군대를 동원하시고 역사하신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문제, 위기, 갈등 속에서 주의 이름을, 주의 주님을 더욱 실상으로 믿는 믿음 속에서요, 우리를 향해 남아있는 참된 소망까지 보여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 갖고 하, 너무 고민하다가 이거 가치 없어 버리게 되는 거예요. <laughs> 이건 문제, 위기, 갈등 포기하라 이 얘기가 아닙니다. 그 너머 하나님은 참된 소망을 보도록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뭐에 힘써야 되겠습니까? 그 이제 어, 언제 말씀드린 것 같은데, 급하게 하지만 안 중요한 게 있어요.
막 급해요. 지금 버스 타러 가서 버스 타야 됩니다. 그건 급한 겁니다. 그러나 버스 타든 택시 타든 그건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가는 게 중요한 거지. 뭘 타는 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또 급하지만 중요한 것도 있어요. 그죠? 또 안 급하지만 중요한 게 있어요. 또 안 급하고 안 중요한 거 있습니다. 근데 이 기도라는 건 안 급해 보여요. 근데 중요하거든요. 근데 문제, 위기, 갈등이 만나면 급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수밖에 없죠. 근데 그러다가 중요한 기도의 비밀을 찾게 되는 겁니다. 어느 정도요? 여러분들이 안 급하게 돼도 가장 중요하게 여길 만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묵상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 주의 이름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실상으로 믿는 믿음이 세워지도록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실 겁니다. 그 수고를 시작하시라. 문제, 위기, 갈등 만날 때는 최후 승리 바라보면서 완전히 수고하는 겁니다. 아침에, 점심에, 저녁에 시간 될 때마다 예배하시라. 저는 예전에 저한테 너무 어려운 일 왔을 때 아예 교회 갔어요. 교회 가서 계속 기도했습니다. 좋은 기회입니다. 또 어, 그거 아니더라도 여러분 기, 아침, 점심, 저녁 계속 기도하라. 문제, 위기, 갈등 왔을 때 급하잖아요. 그때 기도 시작. 어느 정도요? 안 급해도 계속 기도할 만큼 하나님은 이런 축복을 주실 겁니다. 이런 참된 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묵상의 비밀이 이 아침에도 누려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최후 승리를 믿게 하옵소서. 문제, 위기, 갈등 속에서 멸망이 올까 두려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불신앙을 치유하여 주시고 최후 승리를 바라보면서 실상을 믿는 믿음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